같아요. 그래서 요거는 내일 재진행인데 가격이 여러분 사만 구천팔백 원밖에 안 해요. 진짜 저렴하지. 그래서 좀 휴양룩으로 하나 옷 입고 싶은데 어, 나 그렇게 막 돈을 쓰고 싶진 않고 어차피 휴양지룩들은 내가 딴 데도 잘 못 입더라 이런 때에 어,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또 그 저희가 수요일 날 오픈해 같아요. 그래서 요거는 내일 재진행인데 가격이 여러분 사만 구천팔백 원밖에 안 해요. 진짜 저렴하지. 그래서 좀 휴양룩으로 하나 옷 입고 싶은데 어, 나 그렇게 막 돈을 쓰고 싶진 않고 어차피 휴양지룩들은 내가 딴 데도 잘 못 입더라 이런 때에 어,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또 그 저희가 수요일 날 오픈해 같아요. 그래서 요거는 내일 재진행인데 가격이 여러분 사만 구천팔백 원밖에 안 해요. 진짜 저렴하지. 그래서 좀 휴양룩으로 하나 옷 입고 싶은데 어, 나 그렇게 막 돈을 쓰고 싶진 않고 어차피 휴양지룩들은 내가 딴 데도 잘 못 입더라 이런 때에 어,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또 그 저희가 수요일 날 오픈해.